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이렇게 수업하는 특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론에서 이 섭리에 대해서 우리가 상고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신이 도와주시고 모든 합력의 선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신론 가운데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다루는데, 신론에서 하나님의 이름 엘 엘로힘, 엘 샤다이, 샤다이 아도나이, 여호와, 그런 이름들, 또 속성, 하나님의 전능, 또 전지, 또 영원, 불변, 그런 속성들, 그런 비공유적 속성, 또 공유적 속성으로는 거룩, 사랑, 지혜, 지식, 그런 것들 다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삼위일체에 대해서, 또 창조에 대해서, 또 작정에 대해서 쭉 이렇게 다뤄왔습니다. 오늘은 이 섭리에 대해서 상고하려고 합니다. 이 섭리라는 말은 영어로 providence라 그러는데, providence는 합성의 전치사하고 동사가 합해져 가지고 프로라는 뭐뭐 앞에라는 전치사하고 비디오 본다는 동사하고 합해져 가지고서 이루어진 동사가 섭리라는 providence라는 건데, 17세기의 영국에 그 deism이라고 하는 그런 이단이 있어요. 이 deism은 그저 우리말로 하면 자연신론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자연신론주의자들은 창세기 1장 1절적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까지는 믿어요. 창조하신 다음에는 하나님이 딴 데로 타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세상은 자연 법칙, natural law, 자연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형편이 됐고, 하나님과는 상관없다 이런 소리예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 providence의 프로라는 말하고 비디오라는 말이 합성하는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신 다음에 미리 앞서 보시면서 운행하시고 보존하시고 보호하시고 협력하시고 통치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그런 deism의 그 잘못된 이단성을 먼저 여기서 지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우리가 하나하나 이제 이 섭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을 세계와 혼동하는 범신론과 하나님을 세계로부터 분리하는 자연신론을 둘 다 용납하지 않고 반대합니다. 이것은 섭리의 교리에서 명백해집니다. 섭리라는 명사는 성경에서는 찾아볼 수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섭리의 교리는 뛰어나게 성경적이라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섭리는 하나님께서 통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세워진 규정 또는 모든 피조물들을 위해서 나타내신 돌보심에 관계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섭리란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들을 보존하시며 세계에서 생성하는 모든 일에 행동하시며 그리고 만물을 그 정해진 목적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이라 하겠습니다. 이 정의에는 섭리 속에 세 가지 요소, 곧 보존, preservation, 협력, concurrence, 그 다음에 통치, government가 있음을 말해줍니다. 보존은 만물의 존재에, 협력은 그 활동에, 그리고 통치는 그 지도에 각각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세계와의 관계를 말하는 이 자리에서 우리는 두 가지 오해에 대해서 변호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첫째, 자연신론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연신론이라 앞서도 얘기했지만은 이 deism이라고 하는 이 이단에 의하면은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은 매우 일반적인 성질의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세계를 창조하시고 그 법칙을 세우시고 그것을 운행시키시고 나서는 세계로부터 물러나셨다 하는 거예요. 그는 먼 곳에서 불변하는 그런 자연 법칙에 따라 움직이고 있는 세계를 바라보면서 어떤 무엇이 악화될 때만이 정상적인 사역으로 그것을 간섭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는 하나님께서 움직이게 하신 하나의 기계와 같고 그가 매일 조종하시는 선박과 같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개념이에요. 그 다음에 범신론의 개념입니다. 이 범신론은 하나님과 세계와의 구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양자를 동일시하기 때문에 사실상 정당한 의미의 섭리도 용납하지 않아요. 자연의 정과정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에 불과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제2원인들의 독립적 활동을 허락하지 않는 자기 계시에 불과하다는 말입니다. 소위 자연법칙이란 다만 하나님의 직접적 행위의 여러 형태에 지나지 않는 겁니다. 그는 직접적인 의미에서 세계에서 생성하는 모든 것이 모든 것의 조작자이십니다. 우리가 인간에게 돌리는 행동까지도 사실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행동이신데, 이 이론에 의하면 인간은 자유로운 도덕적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 행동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 하는 그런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섭리의 대상을 알아봅니다. 일반 섭리와 특별 섭리를 구별 짓는 것은 보통 있는 일입니다. 일반 섭리는 하나님께서 우주 전체를 관리하심을 표시하고, 특별 섭리는 우주의 각 부분을 돌보심에 대해서 말합니다. 심지어 어떤 학자들은 특별 섭리를 하나님의 자녀들에 관한 것으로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적 통치와 지배를 가르치고 있어요. 곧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주 전체에 대해서 시편 103편 19절, 에베소 1장 11절, 그리고 물리적 세계에 대해서 시편 104편 14절, 마태복음 5장 45절, 그 다음에 야수의 창조에 대해서 시편 104편 21절 28절, 마태복음 6장 26절, 그 다음에 국가의 사건들 욥기 12장 23절, 사도행전 17장 6절, 그 다음에 인간의 출생과 운명에 대해서 시편 139편 16절, 갈라디아 1장 15절 16절, 그 다음에 외관상 우발적인 사소한 사건들, 잠언 16장 33절, 마태복음 10장 30절, 그 다음에 의인의 보호하심 시편 4편 8절, 121편 3절, 로마서 8장 28절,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의 필요에 대한 공급, 모세오경 가운데 신명기 8장 3절, 그 다음에 옥중서신 빌립보 4장 19절에, 그 다음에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는 시편 65편 2절, 마태복음 7장 7절, 그 다음에 악인의 적발과 형벌에 대해서 시편 7편 12절 13절, 11편 6절 등 여러 일에 대해서 통치하시고 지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손끝, 손까지도 결박하는 철의 법칙 체제에 의해서 자연계가 지배된다고 믿는 사람들은 언제 모든 특별 섭리를 부정을 해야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적을 행하실 수 있다는 것도 기도의 응답을 주실 수 있다는 것도 믿질 아니합니다. 어떤 이들에 의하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생의 큰 일은 지배하시되 작은 일에는 관심을 안 가지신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의 작은 일을 간섭하지 않는다면은 큰 일도 결코 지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은 앞에서 우리는 섭리에 관한 정의를 내려서 이 섭리는 분명히 세 가지 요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거니와 여기에 이것들을 개별적으로 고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 섭리의 요소는 첫째 보존입니다. 보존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후원하시는 그의 계속적인 사역을 말합니다. 이것은 어떤 범신론자들이 생각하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순간마다 세계를 계속 창조하신다든가 또는 자연신론자들 데이즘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세계에서 떼시며 그것을 파괴하지는 않는다는 것 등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세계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존재이면서도 그 계속적인 존재의 근거를 하나님에게 두고 있고 그 자체 내에는 가지지 못하는 겁니다. 세계는 만물의 존재와 행동을 지탱하시는 신적 권능의 계속적인 행사에 의해서 계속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주권적이시며 절대적으로 독립적이십니다. 그리고 피조물은 항상 하나님에게 의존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에 여러 구절들이 분명하게 이 보존에 대한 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시편 63편 8절, 느헤미야 9장 6절, 사도행전 17장 28절, 골로새 1장 17절, 히브리서 1장 3절 등입니다. 그 다음에 특별 섭리의 요소로는 또 보존 다음에 협력이 있습니다. 협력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창조물과 합력하시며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일을 정확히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세계 안에 자연 세력이나 인간의 의지와 같은 원인들이 있지만은 이 원인들이 하나님에게서 독립해서 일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의 선한 행위에서뿐만 아니라 악한 행위에 있어서도 역시 그들의 모든 행동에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로 하여금 행동하도록 고무하시며 매 순간마다 그들의 행동에 동반하시며 또한 이 행동을 효과 있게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인간이 동작함에 있어서 동일한 역할을 한다는 사상을 배척해야 합니다. 왜냐? 하나님은 제일 원인이어서 하나님 없이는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을 두 부분으로 나눈다는 것, 곧 하나님이 한 부분을 인간이 한 부분을 각각 분담한다는 사상도 반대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행위와 인간의 행위가 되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과 합작하시는 경우 그 행동에 대한 책임은 도덕적 피조물에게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피조물의 죄에 대한 책임을 질 수는 없는 겁니다. 충분히 해명을 할 수는 없으나 하나님의 협력적 행위가 인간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 편에 아무 책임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 창조와 그의 모든 피조물 속에서 일하신다는 것을 성경은 명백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시편 104편 20절, 21절, 30절, 소선지서 아모스 3장 6절, 모세오경 신명기 8장 18절, 마태복음 산상보훈에 보면은 5장 45절, 10장 29절, 사도행전 14장 17절. 역시 죄악의 행위도 하나님 지배하에 있는 것이 명백한 것이 창세기 45장 5절, 50장 20절, 출애굽기 14장 17절, 이사야 66장 4절, 로마서 2장 4절, 9장 22절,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1절. 그리고 하나님께서 죄인의 죄악적인 일들을 제재하시는 것도 분명한 말씀이 창세기 6장 3절, 에베소 욥기 1장 12절, 2장 6절, 시편 76편 10절, 이사야 10장 15절, 사도행전 7장 51절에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선을 위해서 악을 제압하시는 거라고 창세기 50장 20절에 시편 76편 10절, 사도행전 3장 13절에 명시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통치에 또 세 번째는 통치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의 통치 government는 만물이 자기 존재의 목적에 응할 수 있도록 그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계속적 활동이라 하겠습니다. 구약과 신약 다 같이 하나님께서 우주의 왕이시고 그의 선하신 기쁨에 따라 만물을 다스리신다 가르칩니다. 신약 경영시대에서는 하나님의 부격의 관념이 그의 주권의 관념을 대신한다고 하는 사상은 여러 구절과 일치하지 아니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디모데전서 1장 17절, 6장 15절, 계시록 19장 6절 참조하시고요. 하나님은 자신이 통치하시는 피조물의 성격에 맞도록 그의 법칙을 적용하시는데 곧 그의 물질적 세계의 통치는 영적 세계의 통치와 다른 겁니다. 이 통치는 보편적이시면서 시편 103편 19절, 다니엘서 4장 34절, 시편 22편 28절 29절 또한 특수하기도 합니다. 가장 의미 있는 것들, 마태복음 10장 29절로 30절, 불의한 사건인 것처럼 보이는 것들, 잠언 16장 33절, 인간의 선행 빌립보 2장 13절, 인간의 악행 사도행전 14장 16절, 이와 같은 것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지배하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역시 전 세계를 통치하시는 왕이시기도 합니다. 아무 것에도 그의 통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비상섭리 혹은 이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특별 섭리는 역시 이적이, 이 미라클, 이적이 있습니다. 이 이적을 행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은 제2의 원인을 통하지 않고 비상한 방법으로 하십니다. 맥필슨이라고 하는 학자는 다음과 같이 이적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적이란 일반적인 생산수단에 의하지 않고 되어진 무엇, 곧 일반적인 방법의 제2원인의 매개 없이 직접 제1원인에 의해서 되어진 결과라 말했습니다. 이적에 있어서 특이한 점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초자연적 권능을 행사할 때 온다는 겁니다. 이것은 물론 자연 법칙에 따라 작용하는 제1원인을 통해서 통상적인 방법으로 일으키지 않는 걸 의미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적을 자연 법칙을 위반하기 때문에 불가능하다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지요. 소위 자연 법칙이란 다만 자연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통상적 방법을 표현해 주는 것뿐입니다. 제2원인을 통해서 곧 자연의 세력이나 인간의 활동을 통해서 질서 있는 방법으로 언제나 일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기쁨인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존 질서를 떠날 수 없다든가 그의 의지의 단독 행위에 의해서 비상효과를 산출할 수 없다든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도 어떤 경우에는 자연 법칙을 방해를 하지 않고 자연 법칙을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인력의 법칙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손을 들어 공중에 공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만일 이것이 인간에게 가능한 것이라고 하면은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한층 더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섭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